Hi everyone! 영어의 기초와 틀을 다져가는 NEW 초등 필수 영문법의 현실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문법 공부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신나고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했는데 지난 4일 동안 한 내용 큰 소리로 따라하면서 복습해와서 이제 완벽하게 알고 있나요? 아직 헷갈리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우리 매일매일 공부 내용 복습해야 하지만 혹시라도 수업 시간에 못한, 약간 졸았거나 아니면 복습을 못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4일 공부하고 5일째에는 항상 review day, 즉 총정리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이날에는 일주일 동안 배운 내용 확실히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날이겠죠? 우리가 배웠던 구문들을 이야기, 대화, dialogue를 통해서 익혀볼 건데 화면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대화를 잘 들었다가 우리가 똑같이 주인공이 되어서 그 대화를 따라해 볼게요. 자, 여러분 재밌겠죠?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준비되셨으면 오늘 수업 시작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대화부터 함께 들어볼까요? 자, 여기서는 우리 친구 하윤이와 승민이가 처음 만났나 봐요. 그래서 아직 서로 이름도 모른대요. 그래서 서로를 소개하고 인사하는 내용이 나올 건데, 자, 우리 그럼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대화를 잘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똑같이 따라야 되니까 집중해 주시고 listen and watch carefully. 자, 대화 나와주세요. Hello, I am 승민. What's your name? Hi, my name is 하윤. Hi, 하윤. Hello, 승민. 자, 여러분 대화 잘 들어봤나요? 뭐라고 했죠? 사실 승민이가 용기 있게 먼저 말을 걸었죠. 뭐라고요? Hello, I'm 승민. 안녕, 난 승민이야. What's your name? 너의 이름은 뭐야? 라고 했더니 하윤이가 뭐라고 했죠? 그렇죠. 하윤이도 반갑게 인사했어요. Hi, my name is 하윤. 안녕, 내 이름은 하윤이야. 그러니까 또 승민이가 인사를 하죠. 뭐라고? Hi, 하윤. 안녕, 하윤아. 그러니 또 하윤이가 인사를 이번엔 하죠. 뭐라고? Hello, 승민. 안녕, 승민아. 자, 그럼 여기까지 서로 이름을 말해주고 인사를 주고받는 대화 잘 들어봤는데 우리 선생님하고 여러분이 승민이와 하윤이가 돼서 연습해 볼게요. 먼저 선생님이 승민이를 해볼 테니 여러분이 하윤이를 해주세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면 바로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Hello, I'm 승민. What's your name?
Hi, 하윤. 잘했어요. 하윤이 파트를 아주 완벽하게 잘하네요. 자, 이번에는 역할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승민이가 되고 선생님이 하윤이를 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시작! Hi, my name is 하윤. Hello, 승민. 오케이, 여러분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대화도 들어봐야겠죠? This is my mother. This is my father. They are my sisters. They are my family. 오케이. 자, 여러분 대화 잘 들어봤나요? 여기서는 승민이가 하윤이에게 자기의 가족 사진을 보면서 가족 한 명 한 명을 소개해주는 내용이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엄마를 소개해줬죠. This is my mother. 이 사람은 우리 엄마야 라고 했고, 두 번째로 아빠를 가리키면서 이야기했죠. This is my father. 이 사람은 우리 아빠야. 그 다음에 여동생들을 가리키면서 말했죠. They are my sisters. 그들은 내 여동생들이야. 자, 마지막으로 사진을 들고 활짝 웃으면서 They are my family. 그들은 나의 가족이야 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서 가족 소개해주는 거 멋있어 보이는데 우리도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이 사람은 우리 엄마야. This is my mother. 두 번째, 이 사람은 우리 아빠야. This is my father. 오케이, 자, 그럼 세 번째, 그들은 내 여동생들이야. They are my sisters. 오케이, 마지막으로 그들은 내 가족들이야. They are my family. 오케이, 여러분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대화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Happy birthday, Mina. This is for you. Oh, thank you. What's this? It's a book. Oh, thank you. You're welcome. 오케이, 여러분 잘 들어봤나요? 뭐에 관한 거였죠? 그렇죠. 우리 생일날 선물을 주면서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였어요. 자, 그럼 구체적으로 무슨 말을 했는지 한 문장씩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다 같이 진우를 포함한 친구들이 외쳤죠. Happy birthday, 미나. 생일 축하해, 미나야. 그러면서 진우가 선물을 건넸어요. This is for you. 이것은 너를 위한 거야. 자, 너를 위해 준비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미나가 깜짝 놀라면서 Oh, thank you. What's this? 고마워. 근데 이거 뭐야? 자, 라고 묻자 진우가 대답하죠. It's a book. 아, 이거 책이야. 자, 그러니까 미나가 또 고맙다고 한 번 더 얘기하네요. Oh, thank you. 자, 고맙다고 하니까 진우가 뭐라 하죠?
You're welcome. 천만에 라고 이렇게 생일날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 여러분과 선생님도 같이 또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이 진우 역할을 하고 여러분은 미나가 되어 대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부터 해볼게요. Happy birthday, Mina. This is for you. It's a book. You're welcome. 오케이, 여러분 잘했습니다. 이번엔 역할을 바꾸어 볼게요. 여러분이 진우, 선생님이 미나가 될게요. 여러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준비, 시작! Oh, thank you. What's this? Oh, thank you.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문을 같이 읽고 지문 안에 있는 빈칸을 문맥에 맞게 채워서 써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지금까지는 듣고 말하는 연습을 했으니 이제는 읽고 써보는 연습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승민 and 하윤 are in 하윤's room. They are talking about things in the room. 승민 asks questions to 하윤. 승민 says, "What's this?" 하윤 answers, 그것은 컴퓨터야. 승민 asks, "Oh, what's that?" And 하윤 answers, 그것은 펜이야. 승민 asks again, then what are those? 하윤 answers, 그것들은 지우개들이야. 승민 smiles and says, "Oh, I see." 자, 승민 and 하윤 are in 하윤's room. 승민과 하윤은 어디에 있나요? 그렇죠. 하윤이의 방 안에 있죠. They are talking about things in the room. 자, 그들은 talking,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 물건들에 관해서. Things. 어디에 있는 물건들이죠? 그렇죠. 방 안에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말한대요. 승민이가 물어봐요. 승민 asks questions. 질문들을 물어본대요. 누구한테? 그렇죠. To 하윤. 하윤이에게. 승민 says, 승민이가 말한대요. What's this? 이게 뭐야? 그 다음에 하윤 answers. 하윤이 대답한대요. 그 다음 blank가 나와 있는데 뭐라고 대답했냐면 그것은 컴퓨터야 라고 대답했죠. 자, 이 부분은 writing을 우리가 해볼 건데, 자, 그것은 컴퓨터야. 어떻게 쓰죠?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까 또박또박 적어보세요. Computer. 우리 셀 수 있나요? 그렇죠. 우리 하나, 둘 셀 수 있죠. 그럼 이 단어 앞에 뭐를 붙여야 돼요? 그렇죠. a를 붙여줘야겠죠. 그럼 그것은 컴퓨터야. 잘 썼나요? 정답 한번 볼까요?
It's a computer. It's a computer. 오케이, 다 잘 썼나요? 자, 그럼 지문 다시 우리 가보도록 할게요. 승민 asks. 승민이가 물어봅니다. Oh, what's that? Oh, 저건 뭐야? This는 이것. 저것은 뭐라고요? 그렇죠, that. 자, and 하윤 answers. 하윤이가 대답한대요. 뭐라고 대답하죠? 그렇죠. 그것은 펜이야 라고 하죠. 우리 이 문장 엄청 많이 했는데 기억나시나요? 그럼 이 문장도 노트에 적어볼게요. 그것은 펜이야. 잘 적었나요? 답 뭐죠? 그렇죠. It's a pen. It's a pen. 그렇죠. It's a pen이 답이네요. 스펠링 잘 확인해 주시고 그럼 다시 이야기 가보도록 할게요. 승민 asks again. 승민은 다시 물어요. Then what are those? 그럼 저것들은 뭐야? What are those의 those는 뭘까요? 저것들이 되겠죠. 하윤이가 친절하게 대답하죠. 하윤 answers. 그것들은 지우개들이야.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네요. 그것들은 지우개들이야. 여러분, 이 문장도 노트에 적어볼게요. 그것들은 지우개들이야. 이거 어떻게 말하죠? 그것들은 they are 지우개들이야. Erasers. 지우개들이니까 s 꼭 붙여야겠죠? 자, 그러면 they are erasers. 스펠링 확인해 주시고 다음 이야기 계속 가볼게요. 승민이 그래서 친절하게 가르쳐준 하윤을 보고 웃었죠. 승민 smiles and says, "Oh, I see." 승민이가 웃으면서 말합니다. 어, 그래, 알겠어. 자, 그럼 여기까지 첫 번째 지문을 읽으면서 잘했죠? 그럼 다음 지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Here is in the kitchen. 승민's mom is cooking. 승민 comes into the kitchen and looks at the cookies on the table. He says, "Mom, I'm so hungry. I want cookies." Mom says, "Oh no. 손을 씻으렴." Then he says, "Please, Mom, I'm so hungry." But Mom says, 내 손을 좀 보렴. Wash your hands first. 승민 answers, "Yes, Mom." 자, 여러분 지문 잘 읽었죠? 이번에도 한 문장씩 살펴볼게요. 우리 며칠 전에 배웠던 명령문이 등장했죠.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게요. Here is in the kitchen. 여기는 어디죠? 그렇죠. 부엌 안이래요. 승민's mom is cooking. 승민이 엄마는 뭘 하죠? 그렇죠. 요리를 하고 있대요. 승민 comes into the kitchen and looks at the cookies on the table. 승민은 어디 안으로 들어왔대요? 그렇죠. 승민이는 부엌 안으로 들어와서 뭘 쳐다봤죠?
그렇죠. 쿠키들을 쳐다본대요. 어디에 있는? 탁자 위에 있는. He says. 그가 말하죠. Mom, I'm so hungry. 엄마, 나 너무 배고파요. I want cookies. 나는 쿠키를 원해요. 쿠키 먹고 싶다라는 거죠. 그럼 엄마가 말하죠. Mom says, oh no. 손을 씻으렴. 자, 여기서 명령문이 나오는데 명령문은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그럼 손을 씻으렴. 우리 연습했던 문장 writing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손을 씻으렴 어떻게 썼죠? 노트에다가 적어주세요. 자, 다 썼나요? 답 한번 볼까요? 손 씻으렴은 wash your hands가 답이 되겠죠. Wash your hands. 손은 두 개니까 꼭 손 명사 뒤에 s를 붙여주시고 그럼 다음 지문 갈게요. Then he says, 그리고 그가 말해요. Please mom, 제발요 엄마. I'm so hungry. 나 너무 배고파요. But mom says, 근데 엄마가 말하죠. 네 손을 좀 보렴. Wash your hands first. 손을 씻어라. 여기 네 손을 좀 보렴. 자, 그럼 무엇을 보다라는 동사 기억나시나요? 그럼 네 손들을 좀 봐. 이거 어떻게 쓰죠? 한번 써볼게요. 네 손을 보렴. 여러분, 다 썼나요? 답이 뭐죠? 그렇죠. Look at your hands. Look at your hands가 답이죠. 고개 들고 스펠링 체크해 주세요. 다 맞았나요? 자, 그럼 마지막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결국 승민이가 굴복하고 대답하죠. 승민 answers. 승민이가 대답한대요. Yes, mom. 네, 엄마. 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우리 지금 두 가지 지문을 들어보고 읽어보고 적어봤어요. 여러분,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총 정리 시간에 speaking도 해보고 writing도 해보고 listening도 해보고 또 뭐도 했죠? reading까지 했어요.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일주일 동안 배운 내용을 대화를 통해서 재미난 연기도 해보고 모두 정리해봤어요. 이렇게 보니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은 표현들을 배웠죠? 우리 배운 내용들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니까 그때그때 기회를 포착해서 할 수 있는 말들을 영어로 하는 습관을 가져볼게요. 그럼 실력이 아주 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 매일매일 공부하면 여러분들은 영어도 늘고 연기도 늘고 이러다가 아주 인기가 많아지겠죠? 오늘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수업도 플레이런 TV에서 복습할 수 있어요. 다음 이 시간에서는 나는 피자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나는 무엇을 좋아합니다 라고 말하는 표현을 배워볼게요. 자, 그럼 다들 다음 시간까지 그동안 배운 내용 확실하게 복습해 주시고 새로운 내용 배울 준비 해주세요. 자, 선생님은 여러분을 믿고 다음 시간에 올게요. 오늘 배운 내용도 10번씩 복습 꼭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